안녕하세요. 동백가 생새우입니다. 자, 볼까요? 무게는 팔 점 칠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는데 여러 상자라서 무게 차이는 있어요. 정확하지 않습니다. 근데 거의 그 비슷비슷하다 보시면 돼요. 여기는 북새우도 좀 섞이고 귀도 좀 섞이고 추려갖고 반찬하시고, 이건 저기 받으시잖아요. 그럼 무침으로 드세요. 무침으로 드시고 나머지만 한 번만 물에 딱 헹궈 갖고 무침으로 드시고 나머지는 젓갈 담으시, 저기, 저기 김장할 때 넣으시면 됩니다. 생으로 무쳐 드시는 거 이대로 맛있어요. 갯가재입니다. 이쪽 방언으로는 쏙대기라고 그래요. 삶아서도 드시고 무쳐서도 드시고 하세요. 저녁에 그 생새우 경매할 때 매입한 것입니다. 선도는 좋아요. 파조기입니다. 상처난 조기를 파조기라고 그러는 거예요. 오 킬로그램에 육십삼 마리, 육십사 마리 왔다 갔다 하고요. 기럭지는 십팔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좀 넘고 하고 차이 있습니다. 이렇게 섞여 있고요. 자, 참고적으로 이거 지금 받아갖고 이렇게 비닐이 이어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거 생선 내장 냄새가 나요. 비린내 민감하시고 좀 하시는 분들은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차라리 그러면은 손질을 요청하시면 만 원 추가되고 저희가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안강망어생이 잡은 참조기입니다. 요것을 바라조기라고 하는 겁니다. 오 킬로그램에 구십팔 마리 내외이고요. 기럭지는 십칠, 십팔, 십구 센티미터 섞여 있어요. 다시 이것은 십오 미 사 점 칠에서 사 점 구, 십오 미 사 점 사에서 사 점 육. 이거 손질 요청하면 한 상자에 만 원 추가하시면 저희가 손질해서 보내드려요. 국내산 홍어회입니다. 일 킬로그램씩 썰어서 보내드리고요. 삼, 사 인이 드실 수 있는 양이고요. 숙성 정도는 완전 숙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주문하실 때 숙성 정도 물어보고 주문하셔야 돼요. 등택어입니다. 아밀, 수일, 사 점 오. 회로 드세요. 등택어입니다. 암치예요. 이십 미 육 점 영, 아, 이십 미가 두 마리, 육 점 영, 사 점 팔, 오 점 영, 그리고 오 점 구, 오 점 팔, 사 점 육, 그리고 요것은 아미, 수이 칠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. 소금입니다. 천일염 이력서 있고요. 그 범소금이라 소금 간수가 그렇게 저기 뭐 좀 이상 좀 빠진 겁니다. 참고하시고요.
멸치액젓입니다. 생멸치 칠십오 퍼센트, 국내산 천일염 이십오 퍼센트고요. 삼 년 숙성되어 갖고 맛이 좋아요. 유통기한은 항상 다릅니다. 뭐 일 년 넘어요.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보관은 그늘에 하십시오. 새우젓 국물입니다. 똑같은 새우젓인데 약간 숙성이 됐냐 안 됐냐에 따라 색깔이 틀려요. 그 예를 들어 두 통, 세, 세 통 시키신 분들은 왜 국물 색깔이 틀리냐고 그 하시는데, 하얀 새우젓을 담은 국물도 있고 북새우젓 국물도 있고 그래요. 자, 요것이 잡젓입니다. 칠월 달에 담근 거예요. 뭐 북새비도 있고 또 뭐예요 이거? 황석어, 밴댕이, 뭐 이것저것 별거 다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거 지금 국물 담고 있고요. 무게는 사 점 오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이거 국물 꼬순내 나니까 반찬으로 잡수시고요. 젓갈쌈장입니다. 이것도 유통기한이 일 년 넘어요. 근데 그 제가 가져올 때 그 유통기한이 항상 그 새롭게 바뀝니다. 갈치 육십칠 퍼센트고 나머지는 이것저것 양념되어 있고요. 그 삼겹살이나 반찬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넣어서 드시는데, 드실 때 쪽파나 깨소금 좀 넣어 갖고 드시면 더 맛있어요. 그 일 킬로그램는 그릇에 담겨져 있고 사 킬로그램는 봉지에 담겨 있고 십육 킬로그램는 한 깡입니다. 자연산 반건조 민어입니다. 그 제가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조림이나 구워서 드시고요. 포장 안 되는 것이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제가 뭐 대급박하고 꼴랑게 잘라갖고 보내드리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. 요것은 자연산 붕장어입니다. 이러고 잘라갖고 대급박 떼어보고 살만 말렸어요. 약하게 구워서 잡수시오. 채나고등어입니다. 구월 육일날 냉동했고요. 스무 마리에 오 킬로그램에서 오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게 무게, 무게 차이 이렇게 구분 없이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한 상자는 스무 마리 판매가가 십만 원이고 반 상자는 열 마리 오만 오천 원이에요. 볶음으로 드시고 또 삶아서 드십시오. 깐 꽃게입니다. 그 배에서 선동한 거고요. 암수 섞여 있습니다. 그 받으시면은 무침이나 삶아서 드시고요. 판매는 한 상자에 십 킬로그램짜리예요. 민어 정감입니다. 일 킬로그램씩, 그러니까 민어를 회에 떠갖고 일 킬로그램씩 랩에 싸서 급속 냉동했습니다. 다른 생선하고 합포장하면 사천 원 빼세요.
갯장어입니다. 받으시면은 살에 장칼질 해갖고 샤브샤브나 소금구이로 드시고요. 포 떠갖고 살만 보내드려요. 자연산 암대야입니다. 구월 이십일 날 냉동했고요. 보면은 이렇게 그 비닐 사이에 까맣게 바람 탔죠. 선도가 좀 떨어져요. 그리고 마리당 십칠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새우장이나 삶아서 반찬하십시오. 가자미 회입니다. 이건 지금 저희가 그 작업해갖고 바로바로 레벨을 씌워서 냉동을 넣는데, 받으시면 회나 뭐 초무침 반찬하시면 되고요. 날개살만 보내드리는 거예요. 뭐 다른 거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 껍데기 다 벗겨갖고 약간 숙성된 게 섞일 수 있는데 숙성된 건 거의 없습니다. 다른 생선하고 합포장 시 사천 원 빼십시오.